영상 보내주신 분은 김형석 님이시고요. 하우스볼 11파운드, 10파운드를 사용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볼게요. 네, 김정석님 내일도 당연히 방송합니다. 잘 안 보이죠? 오케이. 영상을 두 개 보내주셨거든요. 영상을 두 개 보내주셨는데, 아, 세 개 보내주셨네요. 세 개 보내주셨는데 이 중에 첫 번째 영상이고요. 화질이 막 좋지는 않아서 조금 알아보기가 힘든데 <laughs> 아, 네, 서밀님이 대신 아주 열심히 말씀해주고 계시네요. <laughs> 내일 방송합니다. 내일 방송합니다. 네. 오케이. 스페어 좋네요. 스페어 잘 잡으셨네요. 네, 첫 번째 영상 봤고요. 두 번째 거 영상 보겠습니다. 김형석 님이시고 하우스볼 10파운드, 11파운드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오케이. 브루클린 존 스트라이커 나왔죠? 이창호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잘 안 보이시지 않습니까? 화질이 조금 애매해서. 그렇죠? 자, 세 번째 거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케이, 이것도 브루클린이 나왔네요. 자, 첫 번째 거부터 다시 보겠습니다. 우선 이분 같은 경우는 <coughs> 렉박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닙니다. 저 이제 막 방송 시작했습니다. 지금 일단 요분 같은 경우는 화질이 좋지 않아가지고 한국말을 잘 못하신다고요? 아, 네, 괜찮습니다. 말을 잘 못하시는 건 괜찮습니다. 뭐 듣기만 하시면 문제될 게 있겠습니까? 방송인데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화질이 일단 잘 안 좋아서 지금 뭔가 가이드 스팟이나 라인이 제대로 보이진 않는데, 자, 우선 초구를 던질 때, 네, 정희환님 안녕하세요. 초구를 던질 때 공이 많이 밖으로 빠져요. 지금 보이십니까? 다시 볼게요. 자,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채팅으로 의견을 주세요. 볼이 일단 제가 느낀 제일 큰 지금 첫 인상은 지금 볼이 바닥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. 지금 요 지점에서 바닥으로 쿵 하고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릴리즈 동작에서 뭐 손가락, 그러니까 본인이 백스윙을 어느 정도를 어떻게 당기셨던지 간에 그걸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공이 일찍 떨어지니까 스텝에 맞춰서, 그러니까 마지막 슬라이딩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같은 타이밍에 저 뭐냐 릴리즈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경우고요. 근데 또 반대로 지금 스페어 처리하실 때 보면은 스페어 처리하실 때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다시 볼게요. 그쵸? 스페어 처리할 때는 약간 공이 아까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편이죠. 근데 지금도 바닥으로 공이 떨어지는 건 좀 있는데 초구 때보다는 좀 나은 게 있어요. 자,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이분의, 그러니까 문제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고 가장 시급히 고치셔야 될 부분은 공이 일단 바깥으로 빠진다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백스윙 할 때도 조금 약간 엉거주춤하죠. 그리고 공이 바닥으로 떨어져요. 좀 느리게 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.
3스텝이신 것 같은데 3스텝으로 플레이 하실 때 하나, 둘, 셋에서 공이 떨어지는데 급해요. 공이 조금 먼저 빨리 떨어져요. 그렇죠? 요거를 일단 제일 먼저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공이 빨리 떨어지는 거를 어떻게 수정을 하면 좋으냐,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고칠 수 있느냐, 스텝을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3스텝을 사용하고 계신데 지금 그냥 딱 느낌을 봤을 때, 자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세 번 만에 공을 던질라니까, 공을 굴릴라니까 뭔가 급합니다. 뭔가 느낌이 굉장히 급하죠. 다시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조금 급해요. 아마 4스텝, 제 생각에는 4스텝이나 5스텝 정도로 스텝을 한 걸음 정도 늘리시면 어떨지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스텝을 좀 늘리셔서 마지막에 공이 손에서 떨어지는 지점이 좀 더 여유가 있어야 하고 정확해야 해요. 지금은 너무 바깥으로 빠지는 게 크기 때문에 아마 어떻게 연습을 하시려고 하셔도 잘 안 되실 거예요. 세 번째 영상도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에서 공이 그냥 바닥으로 뚝 떨어지죠. 화질이 조금 좋지 않아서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잘 봐주세요. 공이 계속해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가장 큰 고치셔야 될 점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하나, 둘 보시면 늦춰서 봐볼게요. 네, 쭉 떨어지죠. 요거를 조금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김형석님 우선 제가 보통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은 일단 화질 자체가 조금 애매해서 제가 보기에 뭐 스팟이나 라인이나 조금 보이는 게 좀 부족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제일 큰 시급하게 빨리 고치셔야 할 게 지금 공이 너무 빨리 떨어지는 것 때문에 요게 우선시 고쳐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스타팅 포인트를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컨트롤들을 통해서 본인이 또 연습을 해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thumbless는 5스텝이 편안하고 느긋하게 할 수 있다고요? 그렇죠. 보편적으로 5스텝이 여유가 있긴 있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4스텝을 쓰고 있고, 네, 뭐 본인에게 맞는 스텝을 찾으면 좋죠. 네, 5스텝도 여유 있고 좋고 본인에게 맞는 거를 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김형석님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, 제가 화질 때문에 또는 뭐 이렇게 좀 조언드리기가 애매한 점 사과드리겠습니다. 죄송하고, 어쨌든 요 공이 좀 빨리 떨어지는 거를 끝까지 공을 좀 굴린다는 느낌으로 안으로 이제 레인으로 굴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계속해서 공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지금 뭔가를 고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되면 지금 백스윙 올리고 나서 백스윙이 지금 견디시기가 힘든 것 같아요. 백스윙을 너무 무리해서 올리셨거나, 그리고 지금 자세도 약간 엉거주춤하죠. 스텝에서부터 조금 다시 한번 기본기를 다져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뚝 지금 그러니까 가장 왼발 요 기준이 되는 왼발 옆 가장 가까운 지점으로 공을 굴려주셔야 되는데 바깥으로 빠지고 일찍 공이 떨어지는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아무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김형석님 피드백은 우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